올해 유월, 칠월, 구월에 이스라엘 그리고 십일월에 스페인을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가 진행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 그리고 후기 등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자, 종교개혁사 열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에 있었던 콘스탄티노플의 함락부터 천육백사십팔 년 삼십 년 전쟁이 마무리되는 베스트팔렌 조약까지 그 시간을 크게 세 개의 사건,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 그리고 아, 아우구스부르크 화의, 그리고 낭트 칙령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저희들이 이 아우구스부르크 화의가 있었던 그 이후부터 이 삼십 년 전쟁이 발발하기까지 유럽 각국의 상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프랑스 살펴보고 있죠. 자, 프랑스 삼류에서 다시 일류 국가로라는 주제로 살펴보고 있고요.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프랑스의 개신교도인 위그노, 위그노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가, 위그노와 이제 가톨릭 신구교 간의 에, 전면전, 에, 종교전쟁 최대의 비극인 성 바돌로뮤 축일의 대학살이라는 주제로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카트린 드 메디치, 자, 앙리 이 세의 부인으로서, 어, 메디치 가문 출신으로, 어, 프랑스 왕비까지 오른, 아, 입지전적인 인물이다. 자, 그는 어린 아들 샤를 구 세가 즉위하면서 마침내 섭정으로서 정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프랑스 위그노의 상황을 지난 시간에 한번 추적을 해보았죠. 본격적으로 위그노 전쟁으로 종교 전쟁이 그의 섭정 통치기에 이제 발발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섭정 왕태후인 요 카트린이 당시 이 바닥까지 추락한 이 발로아 왕조의 요 왕권을 회복하고 또 당시 강력한 귀족 가문이었던 기즈 가문을 통제하기 위한 비책으로서 종교를 선택했다. 요게 이제 하나의 그 빌미가 됩니다. 당시 프랑스는 신교와 구교 간의 갈등으로 거의 내전 직전의 상황이었거든요. 자, 이런 가운데 프랑스 가톨릭의 수장 맹주가 누구였는가? 바로 예, 골수 가톨릭 신도였던 이 기즈 가문이었고요. 반면 이 개신교 위그노의 수장이 누구였는가? 아, 당시 미약했지만 그래도 이 부르봉 가문, 이 부르봉 가문 간의 에, 엄청난 갈등, 내전 직전의 상황이었다. 이런 가운데 카트린은요, 두 가문의 불화 사이에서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 둘이 잘 싸우도록, 싸우도록 일종의 왕실은 심판 역할을 하면서 둘 다 힘이 빠지도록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가운데 나름 십 년간 그런 정책이 잘 통해가지고 왕권이 크게 신장된 면도 있었습니다.
자, 아, 당시 이제 강력한 기즈 가문을 통제하기 위해서 꽤 미약했던 위그노의 맹주인 부르봉 가문을 중용하는 정책을 카트린이 쓰게 되는데, 제일 먼저 이 나바르의 왕이었던 앙투안, 이 앙투안을 국왕 총대리관에 임명하죠. 이 나바르 왕 앙투안이 누구냐? 바로 아, 프랑스의 부르봉 왕조를 열게 되는 그 앙리 사 세, 그 앙리 사 세의 아버지가 바로 요 나바르 왕 앙뚜안이죠. 자, 그리고 꽁대공 루이, 나바르 왕 앙뚜안의 동생이에요. 자, 그러니까 앙리 사 세에게는 작은 아버지가 되겠죠. 바로 꽁대공 루이는 지난 시간에 이제 마지막, 어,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이야기했죠. 그가 바로 이 앙부아즈 음모 사건의 배후로서 이 삼 부에서 이제 사형 언도가 됐죠. 하지만, 아, 당시 왕이었던 프랑수아 이 세가 갑자기 요절하면서, 어, 그는 사형, 어, 집결이 좀, 어, 유예된 그런 상태였다. 자, 그런 가운데 카트린은 어떻게 하는가? 바로 이 꽁대공 루이, 꽁대공 루이에게 특별 사면령을 단행하죠. 자, 이런 가운데 천오백육십일 년 오를레앙 관용 칙령을 발표합니다. 그러면서 아, 개신교도들에게 조금 이제 관용하는 그런 정책을 펴니까, 아, 가톨릭의 맹주인 기지공 프랑스와가 엄청나게 반발을 하죠. 자, 좀 살만해지니까 이제 이 프랑스의 위그노들이 이십 개 도시에서 위그노들이, 에, 성상을 파괴하면서, 어, 거기에 이제 격노한 가톨릭 주민들이 또 유혈 복수극을 펼치죠. 카트린은 퐁텐블로에서 자문회의를 소집합니다. 그러면서 이 가톨릭과 개신교 간의 화합을 시도하죠. 하지만 아, 교황의 반대로 합의에는 실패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카트린은 일방적으로 생제르맹 칙령을 발표해요. 이것은 뭐냐? 이 위그노들에게 부분적으로 관용을 허락하는 거예요. 미-, 어떻게 하는가? 바로 성 안에서는 안 되고 성벽 바깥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용인한다. 그리고 성 안에서 드리려면 단지 집 안에서, 난 모르게 몰래 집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용인하는 일종의 이 위그노에 대한 이 부분적인 관용을 허락하는 칙령이 바로 이 생제르맹 칙령이죠. 하지만 이 기즈 가문은요, 이 카트린의 이 관용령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 바시라고 하는 도시에서 예배를 보고 있던 위그노들을, 아, 학살하죠. 자, 이러면서 충돌이 불가피한 상황으로 치닫게 된다. 자, 일 차 위그노 전쟁이 발발합니다. 자, 분노한 위그노, 위그노들의 맹주가 바로 부르봉 가문의 꽁대공 루이였죠. 자, 그는 이 바시에 있었던, 바시에서의 학살을 군사 행동의 명분으로 이용하면서 거병하죠. 아, 그는 즉시 당시 신교도의 왕이었던 영국의 이 엘리자베스 일 세와 이 햄튼 코트 조약을 맺습니다. 자, 그러면서 프랑스에 있는 루앙블 그리고 디에프, 루앙 이 도시들을 넘기는 조건으로 영국군이 이제 이 전쟁에 개입을 하면서 위그노를 지지하게 됩니다. 천오백육십이 년 루앙을 포위하는 이 루앙 포위전 때에 이 나바르 왕 앙뚜안이 전사하죠. 이 나바르 왕 앙뚜안은요, 동생 꽁대왕 루이는 이 위그노의 맹주로 싸우고 있는데 이 형은 여전히 가톨릭 교도예요. 그러니까 왕실, 프랑스 왕실 <clears throat> 편에서 이제 싸우다가 결국 전사하게 된다.
천오백육십삼 년 오를레앙 포위전 중에 자, 가톨릭의 맹주였던 기즈 가문, 기즈공인 프랑수아가 암살당하는데 그 누구의 소행으로 이제 의심을 받았는가? 바로 아, 콜리니 제독. 또 다른 이제 위그노의 맹주 가문이 콜리니 가문이거든요. 이 콜리니 제독이 한 게 아닌가 그런 이제 의심을 받았죠. 천오백육십삼 년 삼월 십구일, 자, 평화협상을 시도하면서 카트린은 당시 화평파였던 대법관 미셸 주도로 이 앙부아즈 칙령을 발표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양쪽, 양측 모두 불만을 토해내죠. 자, 그런 가운데 칠월 달에 영국군을 이제 축출하게 되고 팔월 달에 샤를 구세는 섭정인 엄마, 엄마를 밀어내고 자신이 직접 친정을 하겠다라면서 선포를 하지요. 자, 하지만, 아, 샤를 구세가 친정을 선포했지만 그 이후에도 엄마인 카트린은 이제 정치의 주도권을 계속 잡고 놓지 않습니다. 천오백육십사 년부터 육십육 년까지 샤를 구세가 아, 자신의 왕권을 좀 이렇게 강화하기 위해서 국내 순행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엄마, 아, 모후로서 동행을 하게 되고요. 천오백육십오 년 이월 달에 이런 가운데 카트린은 당시 스페인의 알바공과 이 바이온에서 비밀 회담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게 어떻게 됩니까? 당시 골, 골수 가톨릭이었던 스페인의 펠리페 이 세의 오른팔, 이 측근과 비밀 회담을 한 거예요. 자, 이러면서 아, 스페인이 혹시 개입하지 않을까 하면서 프랑스 내에 있는 위그노는 엄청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되죠. 그런 가운데 천오백육십칠 년 미슐라드 대학살이 발생합니다. 위그노들이 프랑스의 이 가톨릭 성직자들 구십여 명을 집단 살해한 사건인데, 자, 이로써 이 차 위그노 전쟁이 발발하게 되죠. 천오백육십칠 년에서 칠십 년까지 이어진 이 차 위그노 전쟁. 자, 천오백육십칠 년 생드니 전투가 벌어집니다. 여기에서 가톨릭군이 승리를 하게 되죠. 하지만 에, 사령관이었던 안 드 몽모랑시 장군이 전사하게 됩니다. 아, 이듬해인 천오백육십팔 년 삼월 롱주모 조약이 체결되면서 이 앙부아즈 칙령이 재확인되죠. 이러면서 위그노는 신앙의 자유가 일부, 어, 허락이 되면서, 어, 평화가 찾아오지만 그 평화는, 아, 잠시뿐이었다는 겁니다. 아, 카트린은요, 이 왕실을, 예, 왕실을 두 종파, 이 개신교와, 아, 가톨릭 두 종파 간의 징검다리이자 이 종파를 초월한 왕조로 만들고자 시도합니다. 자, 하지만 이 카트린과 왕실에는 이때부터 제대로 된 적수가 나타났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바로 나바르의 여왕 잔 달브레였죠. 자, 그녀는 독실한 신교도였어요. 그러면서 이 프랑스 내의 위그노, 이 신교도를 비-, 뒤에서 계속 지원을 하고 있었죠. 그는 부르봉 공작인 앙뚜안과 결혼하면서 아들 앙리를 낳게 되는데 그 아들 앙리를 통해서 그 아들을 프랑스의 왕위에 앉히고자 하는, 이러면서 이제 전쟁 양상이 굉장히 복잡하게 되죠. 이 잔 달브레의 남편인 부르봉 공작 앙뚜안은요, 여전히 가톨릭 교도였고 이 아내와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아, 그런 야심가가 아니었어요. 그러면서 그는 프랑스 왕실, 그러니까 카트린 측에 붙어가지고 아, 전투를 하다가 결국 전사하게 됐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이 잔 달브레의 등장으로서 자, 카트린의 어떤 온건 정책, 어떻게 보면 종파 간의 균형 정책, 좀 나쁘게 얘기하면 이제 줄타기 외교는 흔들리기 시작하게 되는데, 바로 삼 차 위그노 전쟁 때 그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천오백육십팔 년 여름, 천오백육십팔 년 여름, 이 가톨릭 단체들은요, 롱주모 조약을 무시하고 위그노들을 학살하게 되죠. 이러면서 신변의 위협을 받게 된 꽁대공 루이와 이 콜리니 제독, 바로 어, 위그노의 맹주들, 수장들이죠. 이들은 즉시 파리를 탈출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구월 달에 생모르 칙령이 발표되면서 과거 아, 롱주모 조약이 폐기되면서 위그노에게 주어졌던 예배의 자유권이 박탈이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십일월 달에 오라니에공 빌럼, 한번 다루었죠. 네덜란드 독립전쟁의 영웅, 그 오라니에공 빌럼이 예, 독립전쟁을 시작하면서 이 프랑스에 있는 위그노 지원에 나섰다가 급여를 지급하지 않자 철수하는 뭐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죠. 자, 위그노는 꽁대공 루이를 자신들의 사령관으로 세우고 프랑스 남서부를 중심으로 한 군대를 소집하고, 그리고 독일의 또 개신교 민병 중심으로 이제 자원병들이 오면서 강력한 군대를 나름 편성하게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천오백육십구 년 삼월 십육일 자르나크 전투가 벌어져요. 하지만 여기에서 아, 위그노의 사령관인 꽁대공 루이, 꽁대공 루이가 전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그동안 중립을 지키며 뒤에서 지원만 해오던 이 나바레 여왕, 강력한 위그노 신교도였던 잔 달브레 여왕이 나섭니다. 자, 이 개신교 위그노 진영이 사령관이 전사하면서 와해될 수 있었거든요. 그때 서둘러 전쟁터로 달려와서 자신의 열여섯 살, 십육 세 아들인 앙리를 사령관에 임명하죠. 아, 실권은 이 앙리에게 있지만 어때요? 이 앙리의 군사교육을 맡은 콜리니 제독이 뒤에서 잘 보좌하는 그런 상황에서 아들을 세운 거예요. 자, 그런 가운데 천오백칠십 년 생제르맹 조약이 예, 맺어지면서 당시 거듭된 전쟁으로 인해서 왕실은 재정적인 부담이 생기면서 다시 위그노들에게 부분적인 자유를 허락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카테린은 내전의 종식을 이제 원하죠. 그러면서 자신의 막내딸인 마가렛, 이 마가렛과 이 잔달브레의 아들인 앙리, 나중에 앙리 사 세로 부르봉 왕조를 열게 되는 그 앙리 사 세와 결혼, 혼담을 이 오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천오백칠십이 년 봄까지 무려 이 년간 질질 끌다가 마침내 두 어머니 잔 달브레와 카트린, 두 어머니 간의 합의로 마침내 결혼이 합의가 되죠.
아, 결혼이 확정된 이후 잔 달브레가 먼저 파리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개월 후인 유월 구일 잔 달브레가 죽어요. 아, 아마도 이제 독살한 게 아닌가, 카트린이 독살하지 않은가, 독살시킨 게 아닌가, 그런 얘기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오고 있지만 공식적인 사인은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했다라고 하죠. 아, 양리는요, 어, 그 아들인 앙리는 이제 엄마가 죽으면서, 나바레 여왕이었던 엄마가 죽으면서, 아, 나바레 왕으로, 나바레 왕으로서 이제 헨리케, 헨리케, 헨리케로 이제 요게 이제 프랑스에서 앙리가 되는 거고, 영어, 영국에서는 헨리가 되는 거죠. 아, 헨리케 삼 세로 즉위하게 됩니다. 자, 그런 사이에 샤를 구 세가, 아, 위그노의 지도자인 콜리니 제독을 만나서 그 인품에 감화됩니다. 그러면서, 어, 당시 프랑스의 왕이었던 샤를 구 세가 위그노 신앙에 빠져서 위그노로 개종할 듯 말 듯 그런 이제 뉘앙스가 이제 풍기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또 한편으로는 당시 가톨릭에서 이 개신교로 개종을 해서 엄마인 자신의 친정을 선포했지만 엄마가 계속 섭정으로서 영향력을 발휘하니까 엄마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아들의 몸부림, 그런 걸로도 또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러자 당황한 카트린은 자, 이 기지가의 앙리와 다시 동맹을 맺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결혼식 때 하객으로 온 위그노의 수장인 콜리니 제독을 암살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이제 세우게 되죠. 아, 여기에 이제 이 기지가의 앙리도 화답을 합니다. 왜냐? 이 기지가의 앙리에게 이 콜리니 제독은 뭐예요? 자신의 아버지인 프랑스아를 죽인 가문의 철천지 원수였거든요. 자, 이마저도 사실 비신사적인 계획이죠. 왜냐? 결혼식 하객으로 온 사람 몰래를 이제 무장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암살한다. 이 비신사적인 계획입니다. 하지만 기지 가문은 아, 이 콜리니 제독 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차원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집안의 원수를 넘어서 신교도 전체를 이 파리, 파리, 더 나아가서 프랑스 전체에서 완전히 박멸하고자 하는, 뿌리 뽑고자 하는 어마무시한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한 명 암살 계획이 신교도 하객, 결혼식에 온 신교도 하객 모두를 대학살하는 계획으로 갑자기 발전하게 된 거죠. 자, 카트린은 이 부르봉 가문이 두려워서 아, 바로 기즈 가문의 학살 계획을 알고도 묵인한 꼴이 된 겁니다. 자, 이런 배경에서 발생한 게 비극이 뭐냐? 바로 성 바돌로뮤 축일의 대학살인데요. 천오백칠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카트린의 막내딸 공주 마가렛과 아, 나바레 왕이었던 앙리가 파리 노틀담 대성당에서 결혼식을 합니다. 아, 전국에 있던 이 위그노, 어, 지도자들이 대거, 어, 하객으로 참석을 했죠. 파리에 다 모인 거예요. 자, 이 기지 가문은 위그노 척결의 호기로, 어, 이를 삼습니다. 그러면서 팔월 이십이일, 사 일 후죠. 결혼식 에, 사거리에서 바로 콜리니 제독을, 에, 죽이려다가 암살 미수 사건이 발생하죠. 하지만 이틀 후 이십사일 아, 위그노들의 보복을 두려워한 기지공 앙리는요, 군병과 예수의 수사를 보내서 콜리니 제독, 부상으로 누워있던 콜리니 제독의 숙소를 기습을 해요. 그리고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창밖에 내던지고 파리 시민들에 의해서 시체는 찢긴 후 조각이 납니다. 나머지는 불태워져서 센강에 버려지게 되죠. 자, 이후, 이후 엄청난 학살, 오 일간 대규모 학살이 벌어지면서 파리에 있는 위그노의 남녀노소는 아이들까지 다 살해되면서 가옥은 약탈당하고 하죠. 이러한 만행은 당시 왕이었던 샤를 구세의 허가도 없이 오 주간 지속되면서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몇 개의 도시는 거의 무정부 상태의 혼란에 빠집니다. 파리 및 당시 대도시에서는 삼천 명의 위그노가 죽었고요. 또 지방까지 합치면 거의 이만 명 이상이 학살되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성 바돌로뮤 축일의 대학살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 기즈 가문의 광기로 인해서, 어, 프랑스의 이 개신교 세력, 위그노 세력은 단방에 괴멸됩니다. 아, 당시 공포에 빠진 위그노들은, 아, 가톨릭으로 개종하는 일들이 속출하고요. 또 일부는 해외로 망명을 하게 되고, 또 위그노 세력은 이렇게 급격히 약화됩니다. 아, 그리고, 어, 프랑스 땅에 남은 위그노들은 점점 더 과격해져서, 자, 군주를 선택할 권리는 백성에게 있으며 군주가 폭정을 행한다면 추방할 수도 있다는 폭군 추방론, 굉장히 과격해지면서 이 폭군 추방론을 제창하게 됩니다. 자, 이 소식을 들은 유럽 전역의 개신교도들, 특히 엘리자베스 여왕을 비롯한 이 개신교도, 어, 리더들은요, 충격과 분노에 빠집니다. 하지만 반면 어땠을까요? 아, 이 가톨릭 진영에 있던 프랑스, 스페인과 아, 어때요? 교황, 스페인의 펠리페 이 세와 교황 그레고리오스 십삼 세는요, 이 결과에, 바로 이 대학살의 결과에 만족을 표시하면서 교황은, 이 교-, 그레고리오스 십삼 세는요, 삼 일간 연회를 베풀었다고 하죠. <laughs> 그리고 플레피, 펠리페 이 세, 공적인 자리에서 한 번도 웃은 적이 없다고 하는데, 이 성 바돌로매 축일의 대학살 소식을 듣고 나서, 아, 공적인 자리에서 처음으로 박장대소하면서 웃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이 성 바돌로매 축일의 대학살은요, 분명, 분명 이 프랑스 가톨릭의 엄청난 과오였죠. 왜냐, 이 기사도 정신을 저버린 그야말로 비겁한 전투였죠. 이게 뭐 전쟁터에서 이제 벌어진 싸움이 아니잖아요. 바로 결혼식의 하객으로 온 이 무방비, 예, 무방비, 예, 무장하지 않은 이런 사람들을 그냥, 아, 갑자기 공격해서 한두 명도 아니고 수만 명을 죽인 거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이 가톨릭의 도덕성과 명예도 크게 실추됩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협상 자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개신교도들은, 위그노들은 어때요? 이 가톨릭을 아예, 아예 그냥 믿, 믿지 않는 인간 이하, 어떤 짐승으로 취급하게 되는 거예요. 사탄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서 치유가 어려운 깊은 증오를 남기게 되지요.
자, 결혼식의 주인공이었던 나바르의 앙리, 바로 위그노 수장이죠. 에게는 바로 양자 택일이 주어집니다. 죽든가 함께 죽든가 아니면 가톨릭으로 개종해서 목숨을 부지하든가. 그는 가톨릭으로 거짓 개종해서 목숨을 간신히 건지게 되죠. 사 년간 이 파리에 연금돼 있다가 간신히 탈출해서 그는 다시 위그노 군대에 합류하면서 마침내 이십칠 년 후 왕이 되어서, 어, 다시 파리로 오게 되죠. 거기, 그러기까지 험난한 세월을 보내게 되는데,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그가 어떻게 이제 왕이 되면서, 어, 부르봉 왕조를 열게 되는가, 바로 그 유명한 세 명의 앙리, 세 앙리의 전쟁편에서 한번 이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